BTS가 군대 가는데 <laughs> 장도 안 좋은데 왜 이런 날 가냐.
네.
<laughs>
네, 이게 갑자기 얘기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개별 활동하겠다는 얘기는 저도 사실 딱 이제 군대가 확정 졌나 이런 생각이 얼핏 들더라고요.
네네. 네, 그러한 요소가 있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 주가가 장 초반에 상당히 큰 약세를 나타냈었어요. 저희가 시장이 흘러가면서 한 20%대의 조정이 나타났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 뚜렷하게 회사 입장상으로 이게 얘기를 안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 뭐 이게 진짜 계속 그 군대를 가는지 아니면 개별 활동을 하는지 이 이슈에 대해서 물음표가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거는 그렇다고 하면은 그 빅히트 상에서 저희가 그 하이브에서 그다음에 BTS 같은 경우가 이 개별 활동을 하고 이 개별 활동상에서 그 하이브의 할인 요소가 되는 거는 가깝게는 그 오프라인 콘서트를 안 할 수 있다는 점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거를 하지 않으면 하이브에게는 시가총액상으로 그 할인 요소를 대입하면 5조 정도까지 하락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이게 오프라인 콘서트 일정 같은 경우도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라는 아직 뚜렷한 얘기는 없어요. 네, 그렇다 보니 뭐 우선적으로 그 할인까지는 함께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고요. 장중에 뭐 관계자를 통해서 이게 개별 활동 대해서는 우리가 그 폭넓게 고려하고 있다 뭐 그런 식의 톤이 나오면서 주가는 조금 반등하기는 했는데 저희가 노이즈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어떻게 될 것이다 추측해서 미리 진입을 하기보다 이러한 부분에서 이제 뭐 오프라인 콘서트 일정 같은 경우가 명확하게 진행을 한다. 우리가 하반기 뭐 몇 회 같은 경우 예정이 된 부분을 그대로 한다고 하면은 이게 이 할인된 요소 부분이 이 대입이 돼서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 저희가 미리 어떤 요소를 보고 뭐 하이브 같은 경우로 지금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 거는 할인된 valuation 측면에서도 아직 덜 내려간 부분, 그 다음에 불확실성 측면에서도 지속적으로 존재하는 점, 뭐 군대라든지 그런 요소가 있다 보니까 예, 그런 점을 저희가 체크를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22% 빠지면서, 근데 그저께도 한 10% 빠졌고 요새 며칠 계속 빠졌단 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오늘 근데 22% 딱 정점을 찍으니까 야, 이거 이제 바닥 찍은 거 아니야?
네네.
그럼 많이 빠졌으니까 뭔가 반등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기대하고 사는 분들이 있을 건데 그러지 말자 지금은.
네. 네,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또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하이브란 종목이 기관들이 가지고 있었을 거잖아요. 네, 이 구간에서 만약에 전일의 조정, 그 다음에 오늘까지 조정하면은 다음날 같은 경우는 또 로스 컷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게 단순히 수급적인 이슈로만 보더라도 오늘의 이 정도 가격에서 끝난다고 하면은 내일 이제 기관 쪽의 로스 컷도 함께 나올 수 있는 그 수급적인 측면도 저희가 함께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이렇게 시장이 빠지니까 우리가 좀 지겹긴 하지만 삼성전자 현황을 안 볼 수가 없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일단 오늘 뭐 이렇게 안 좋으면 6만 전자 깨지고 5만 전자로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이 많으신데 주주분들은.
네. 네네. 미리 저희가 뭐 5만 전자가 간다, 지수가 뭐 그를 통해서 2300까지 간다, 이런 시각을 열어놓는 시장은 아닙니다. 예, 미리 지금 저희가 걱정해서 그렇게 하방까지 전부 다 열고 대응할 필요는 없겠고요. 저희 말씀드린 것처럼 그 매크로의 물음표가 확대되는 시장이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치는 게 있고, 이 측면이 가깝게는 뭐 FOMC 회의라든지 그다음에 금요일에 미국의 선물 옵션 만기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삼성전자는 종목 자체로 저희가 보기보다 시장과 함께 그다음에 외국인 수급과 함께 봐야 되는 종목이거든요. 저희가 종합적으로 보면은 이게 시장의 외국인 매도가 좀 둔화돼야지 일단은 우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조겠고, 그러한 측면을 종합해 봤을 때 지금 매크로의 불확실성이 가깝게 이벤트가 두 개 남은 시점에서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를 지수의 반등을 보고 지금 진입하는 거는 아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그래도 한번 그 뭐죠? 그 하이브 같은 경우 지금 바닥권에서 어쨌든 지금 대량 거래량이 엄청 터지고 있잖아요.
네. 네네.
우리가 그냥 기술적 분석인 차원에서 봤을 때 이런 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네. 지금 대량 거래 같은 경우는 종합적으로 뭐 수급적인 요소가 혼재돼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체결 강도 같은 경우도 88, 이제 하방으로 계속 매도가 나오고 있는 걸 저희가 알 수 있겠고요. 매수적인 측면에서도 지금 뚜렷하게 뭐 창구라든지 그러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봐도 매수에 대한 부분은 진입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도에 대한 뭐 프로그램, 그 다음에 뭐 기관 쪽의 매도, 외국인 매도, 이게 주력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 거래량 자체는 저희가 상승할 때 부분에서 거래량이 크게 나오는 측면은 긍정적이겠죠. 근데 이게 하락을 할 때 이렇게 거래량이 나타난다는 거는 매수 같은 경우가 호가를 잡아먹고 위로 치는 게 아니라 매수는 대기하고 있는데 매도 같은 경우가 계속 호가로 내려친다는 점이겠죠. 매수 매도의 강도를 저희가 보면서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거래량과 함께 대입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터졌을 때 밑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약간 말아 올린다 그러면 좀 가능성을 좀 기대할 수 있는데 상승에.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근데 그냥 이렇게 대량 음봉으로 끝난다, 장대 음봉으로 끝난다 그러면 그냥 그거는 최고의 악재.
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네.
네, 바닥권에서의 대량 거래량이 터지는 경우는 호재로 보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가지고.
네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 외에 오늘 시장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특징적인 사항들.
저희가 그 시장의 흐름을 크게 볼 때는 뭐 업종상의 흐름을 많이 봅니다. 이게 연속해서 업종이 어떤 뭐 수급이 나타나고 이게 상승이 나타나는지 보는데, 크게는 최근에 미국의 250일 신고가를 보면은 그 에너지 업종 같은 경우가 한번 꺾였다가 다시금 상승이 나타났고요. 근데 이게 업종의 전체적인 상승이 나타났다기보다 시가총액이 적은 에너지 업종 종목들이 상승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점 자체는 이제 업종은 한번 주가가 꺾였는데 시총이 작은 종목들 위주로 해서 뭐 수급이 들어와서 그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요. 미국 시장 또한 그 업종의 부재가 나타나는 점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오늘 음식료 업종이 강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뭐 테마적인 요소, 뭐 곡물과 관련된 종목 그런 걸로 논외로 하더라도 대표적으로 오늘 오리온 같은 경우가 9%대 강세를 나타내고 있거든요. 오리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실적이 달마다 나오게 됩니다. 매달 세 번째 주 화요일에 나오게 되는데, 그 달마다 나오는 실적 중에서 이번에 실적 같은 경우가 해외법인 같은 경우 매출의 증대, 단순히 매출의 증대가 아니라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개선이 나타나다 보니까 데이터를 확인하고 이와 같이 상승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하면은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오리온 같은 경우 이와 같이 주가의 상승이 나타나는데 지금 같은 경우 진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현재 오리온의 시가총액 같은 경우가 4조 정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4조의 시가총액을 통해서 올해 실적, 그다음에 그 월별의 실적을 함께 대입을 해봤을 때 한 4조 7천억 원의 시가총액의 상승 여력이 있거든요.
네.
그렇다고 하면은 10% 이상의 포션이 남아 있습니다. 예. 이러한 구간에서 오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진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상승을 할 수 있는 포션이 7천억이라는 시가총액이 남아 있다 보니까, 네. 이런 측면을 저희가 고려하면서 뭐 기업의 실적이 나왔을 때 상승에 대한 룸이 어느 정도 남아 있고 그 현재 주가에서 접근을 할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는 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 보니까 2차 전지 소재 쪽, 에코프로비엠 상당히 힘이 좋으네요.
네네. 네.
근데 어떻게 보세요? 왜냐면 이게 또 전문가분들마다 의견이 좀 달라서, 그러니까 작년에 주도주였던 것들이 새로 내년, 그러니까 후년에도, 그러니까 다음 해에도 주도주가 되기는 좀 어렵다.
네. 네. 네.
예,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좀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우리 사실 2차 전지 소재는 작년에 워낙 불을 뿜었기 때문에 올해 그렇게 별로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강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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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인플레이션을 저희가 전가해서 실적이 증가할 수 있는 요인을 가진 그 종목 쪽으로 헤지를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게 수급 요소로 에코프로 BM이라든지 L&F 시총 상위를 잡아놓는 그러한 현상을 통해서 수급이 집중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에 말씀드린 것처럼 ETF 단에서 수급이 2차 전지 쪽으로 쏠리면서 이게 종목별로 매수가 들어오는 걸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겠고요. 주도주 같은 경우 이론적으로 연속될 수 없는 거는 맞습니다. 다만 근데 지금 저희가 시장을 봤을 때 미리 기존에는 2025년에 캐파를 통해서 저희가 에코프로 BM이라든지 L&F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을 환산해서 플레이를 했었는데, 내년에 실적을 땡겨오더라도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일단은 한 8조 원 같은 경우에 시총 같은 경우가 거의 바닥권이거든요. 그렇다 보니 저희는 8조 원의 시가총액을 우선 기억하면 되겠고, 현재 12조 원 이상의 시가총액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부분 자체는 이제 그 전방의 셀이라든지 그러한 측면에서 늘어나는 거를 또 반영을 하고 있는 주가, 그 다음에 수급적인 요소, 이게 함께 혼조돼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참 이게 어려워요.
네네.
우리 이렇게 댓글창을 보면, 일단 그거 정리 한번.
네.
원래 이제까지의 데이터로 보면은 작년에 주도주였던 것들이 그 다음에 주도주가 되기는 어려웠다.
네.
이거 팩트입니까?
네, 맞습니다. 네네. 이게 연속적으로 지금 몇 년간 계속 이어져 온 경우는 거의 희박한데요. 그 시장이 만약에 조정이 나오는 국면에서는 주도주 같은 경우 원래 변하기 마련입니다. 네, 변하기 마련인데 지금 이 조정이 나온 단계에서 그 시장의 질이 조금 다른 거죠. 이거는 매크로의 물음표를 통한 인플레이션 환경인데, 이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상장되어 있는 종목 중에 그 인플레이션을 전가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 자체가 2차전지 소재다 보니까 시장이 이렇게 매크로의 물음표를 통해서 우리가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계속 강화되는 이 부분은 팩트다 보니 수급적인 요소로 기댈 부분이 2차 전지구나 이렇게 해서 집중이 되고 있고요. 주도주의 변화 같은 경우 이번에 시장이 조정 나오고 턴을 할 때 그때 새롭게 주도주가 또 생겨나겠죠.
그러면 지금은 이제 좀 조정을 받고 다시 주도주처럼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작년처럼 계속 주도주의 역할을 할 것이냐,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시장이 다시 바뀌면 뭐 금리 인상 이후에 그러면 이것도 계속 갈 거냐, 아니면 좀 다시 빠지고 새로운 게 올라갈 거냐, 이거에 대한 고민들이잖아요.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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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기 주도주가 뭘까?
네네.
일단은 2차 전지 소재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아닙니다. 지금의 2차전지 소재는 저는 연속된다고 보고요.
아, 연속으로 간다?
네, 지금 미리 저희가 통상적으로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반등이 나왔을 때는 그 시장에서 반등을 이끄는 모멘텀에 대한 그러한 업종과 종목이 주도주가 등극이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 그거를 미리 예단해서 저희가 그때 주도주를 찾는다기보다 현재 주도주 같은 경우가 일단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네네.
알겠습니다. 요 부분 한번 잘 검토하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뭐에 대해서 한번 좀 볼까요? 시장?
시장 지금 뭐 저희가 가장 중점적으로 이슈되는 게 최근에는 뭐 신용이라든지 그런 부분이잖아요.
네.
신용 잔고 같은 경우를 체크를 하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잔고적인 측면만 살펴보면 지금 거래소 같은 경우는 한 11조 원 정도가 신용의 물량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한 10조 원 정도의 잔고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뚜렷하게 잔고가 줄어들지 않고 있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그 증권사별의 특성상 기존에는 그 하루 만에 담보 부족을 메워야 되는 구조였는데 이게 이틀의 담보 부족의 기간을 주다 보니까 미리 장중에 매도를 해서 신용 비율을 맞추거나 아니면은 그 신용에 대한 부분을 납입금을 조금 더 부족분을 넣게 되면서 이와 같이 신용이 유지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러한 신용이 유지되는 시장 같은 경우에서 조정이 추가적으로 계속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근데 거래소 같은 경우 그러면 이 바닥이 나올 수 있는 환경 같은 경우 거래소 같은 경우는 한 9조 원 정도까지 하락을 했을 때, 즉 11조에서 9조 원 정도로 신용이 줄어드는 소위 말해서 뭐 투매, 반대매매 그게 나타났을 때 시장의 반등 요소가 될 수 있겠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8조 같은 경우에 그 잔고까지 줄어들었을 때 시장의 그 반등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쪽이 흐름이 약한 것이 BTS 영향이 있다.
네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이게 대표적인 콘텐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콘텐츠였다 보니까 이와 같은 영향이 있고요. 이게 개별적인 활동을 한다고 해서 일각에서는 뭐 BTS 같은 경우가 계속 유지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 아미라든지 팬층 같은 경우는 BTS 자체를 좋아하는 그런 뭐 설문이 더 높다 보니까 이 개별 활동 이슈로 좀 문제가 되는 게 컨텐츠 전반으로 우리나라의 대표 컨텐츠였다 보니까 이와 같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 SM 같은 경우가 그 멤버들이 군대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개별 활동을 통해서 계속 뭐 앨범이라든지 콘서트 뭐 이런 점을 문제없이 추진을 해서 당시에 주가는 반등을 한 측면이 있는데 그 하이브 같은 경우 그 원스타잖아요. BTS 같은 경우에 원스타가 구성이 돼 있고 이게 뭐 한 명이 군대 간다고 해서 우리의 그런 점은 계속 지속된다라고 하지만은 그 BTS라는 콘텐츠 자체가 워낙 컸다 보니까 그 SM의 사례와는 좀 다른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시장이 어렵다 보니까 뭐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어요. 인터넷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쪽들 원래 흘러내리던 중 아니었냐.
네. 네네. 아.
근데 거기에 이제 또 치명타가 온 거죠. 또 BTS 영향.
네. 이런 시기에 딱, 네, 이런 타이밍에 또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참 애석합니다.
악재만 나오는 거죠, 자꾸.
왜냐면 그 엔터 업종 같은 경우는 그 하반기로 갈수록 뭐 콘서트의 라인업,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 워낙 코로나가 심했고 그 상반기 같은 경우는 통상 그 엔터 업종 같은 경우가 그 이제 신보라든지 그게 부재거든요. 예, 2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출연하게 되고 콘서트를 하게 되고 한데 여기에 좀 찬물을 끼얹었다는 점에서 뭐 업종 전체를 보더라도 좀 상당히 아쉬운 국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미 일은 벌어졌고요. 이제 어떻게 잘 대처할 거냐. 근데 가장 좋은 대처 중에 하나가 일이 터진 이후에는 많은 분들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
네.
뭐 방법이 있어? 버텨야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버티는 방법이 가장 좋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그 말씀은 지금 또 우리 갑자기 성함이 생각이 안, 예, 어떤 분이지?
네.
갑자기 성함이 제가 아까 봤는데, 그러니까 뭐 1억 이상 지금 손실이 나 있는 분들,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럴까, 종목이 막 30개, 50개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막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네네.
어떻게 이거를 해야 되나, 견디는 수밖에 없지 않냐, 지금 이제 이런 얘기인데 대처법이 있을까요?
네. 네.
다른?
일단은 전체 계좌의 포지션을 먼저 본다고 하면은 그 손실이 30% 이내라고 하면은 그래도 주식을 20, 30% 정도는 매도를 하는 점이 필요할 것 같아요.
20, 30%?
네네. 20, 30%에 대한 매도가 필요하겠고 그 종목들 여러 개 중에 가장 손실이 큰 거를 매도하는 게 낫기는 합니다.
아, 그러니까 버티기는 버티되 한 20%나 30% 정도는 일단은 손절이라도, 그러니까 현금화를 해서 현금을 들고 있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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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럼 그 현금을 가지고 뭘 해요?
일단은 들고 있는 거죠. 일단은 들고 있으면서 시장 같은 경우에 그 바닥을 찍고 턴을 하는, 근데 그 바닥은 누구도 모르긴 합니다. 지표로 저희가 비추어 보는 거겠죠. 뭐 종목별로 대응을 한다고 하면은 뭐 저희가 바닥에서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개별 종목 방법은 뭐 60일 이격도 같은 경우가 85 이하 이렇게 진입을 했을 때 요 금액을 뭐 단기 트레이딩 용도로 이용을 한다든지, 네, 그러한 수단으로 저희가 예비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아니면은 이게 그 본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뭐 이러한 부분은 나의 여유 자금에 대해서 비중이 뭐 큰 포션이 아니다. 이 큰 포션이 아니라고 하면은 뭐 한 30% 이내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뭐 추가적으로 손실이 나더라도 나는 버틸 수 있다. 그 점이라고 하면은 들고 가셔도 되기는 합니다.
알겠습니다. 언제 한번 그 시간을 정해서 이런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이 어떻게 탈출할 수 있을까, 혹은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 이런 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죠.
네, 좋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단 우리 이성웅 이사님이 워낙 그 경험이 많으시니까 원래 예전에는 이제 기관의 앞잡이로서 prop팀에서 <laughs> 네, 일을 하셨기 때문에 prop trader로도 일을 하셨기 때문에 왜 하다 보면 트레이더 하다 보면 일이 안 풀릴 때 있잖아요.
네. 네. 네.
종목은 많은데 다 마이너스 물려 있고 지금 아마 우리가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네네. 네네.
이렇게 또 전문가들이 나올 때 시장이 좋을 때는 아, 이것도 좋고 들어보면 저것도 좋고 다 이야기하는 주식들마다 그러다 보면 하나하나 사다 보면 순식간에 30종목 되고 일단 이런 분들이 지금 어떻게 계좌를 집중해서 줄일 수 있을까, 요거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봐 주시죠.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지금보다는 나중에 좀 생각해서
네, 고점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주 정말, 정말 저의 진심을 다해서 계좌 관리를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이 지금 현재 저희의 계좌를 봤을 때 지금 시장과 함께 너무 불편하고 잠이 오지 않고 그 다음에 내일에 대한 걱정 또 빠지지 않을까 걱정이 너무 된다고 하면은 마음이 편할 수 있는 정도로 주식을 줄여보는 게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게 종목이 많이 퍼져 있잖아요. 여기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 종목을 살 때 나는 왜 샀을까? 샀는 포인트가 뭘까? 그 포인트를 정리를 해 두시는 겁니다. 나는 뭐 이 종목 같은 경우 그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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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로 샀다. 근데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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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안에서 이거는 어떻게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고, 근데 이 요소가 변하면은 주가는 또 변화될 수 있다. 요렇게 한 번씩 노트하는 습관이 필요하시겠고요. 네, 그렇지 않은 종목, 지금 보기에 그렇지 않은 종목 같은 경우는 하나씩 매도를 해 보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남아있는 종목들 군 같은 경우가 함께 이제 계속 계좌를 나아갈 수 있는 종목이겠죠. 이게 여러 종목 같은 경우에서 다 사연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뭐 매도 같은 경우도 뭐 내일 시장이 반등 나오지 않을까, 뭐 다시 뭔가 이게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미련이 남을 수 있는데 투자할 때 미련은 저희가 버려야 됩니다. 그 약간 기계적인 측면에서 호가, 가격을 볼 때는 그런 측면이 필요하겠고요. 그렇다 보니 지금 당장 계좌를 보면서 너무 걱정이 되고 그 다음에 손실이 여기에서 더 커지면 어떨까, 내가 여기에서 감당적인 측면에서 이러면 안 될 텐데 할 때는 그 가장 그 안 좋은 종목, 이 이유 같은 경우가 내가 살 때는 변했는데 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매도를 해서 대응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앞으로 조금 더 우리 어떻게 그러한 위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지 한번 계속 같이 고민해 보고요.
네.
누구나 1시간 안에 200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